14절까지 말씀, 이 시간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와 함께 음행하고 사치하던 땅의 왕들이 그가 불타는 연기를 보고 위하여 울고 가슴을 치며 땅의 상인들이 그를 위하여 울고 애통하는 것은 다시 그들의 상품을 사는 자가 없음이라. 계피와 향료와 향과 향유와 유향과 포도주와 감람유와 고운 밀가루와 밀이요 소와 양과 말과 수레와 종들과 사람의 영혼들이라. 바벨론아, 네 영혼이 탐하던 과일이 네게서 떠났으며 맛있는 것들과 빛난 것들이 다 없어졌으니 사람들이 결코 이것들을 다시 보지 못하리로다. 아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는 눈에 보이는 화려한 성공과 압도적인 부가 곧 인생의 정답처럼 여겨지는 시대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남들보다 더 높고 견고한 나만의 성을 쌓기 위해 치열하게 경쟁하며 그 안에 가득 채워진 물질적인 풍요가 나의 미래를 완벽하게 지켜줄 것이라고 믿고 살아갑니다. 마치 우리가 계속해서 묵상하고 있는 요한계시록의 큰 성 바벨론처럼 세상은 견고해 보이고 그 안에서의 삶은 영원할 것처럼, 영원히 안전할 것처럼 보이곤 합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에서 사도 요한은 우리가 그토록 부러워하던 세상, 세상의 영광, 저 큰 성 바벨론이 맹렬한 불길 속에서 무너져 내릴 것을, 무너져 내리는 처참한 광경을 목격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장면을 통해 세상의 성공이 얼마나 덧없는 것인지 폭로하시며 이제 우리가 눈을 돌려 봐야 할, 눈을 돌려 집중해야 할 참된 소망이 무엇인지를 오늘 우리에게 묻고 계십니다. 자, 그렇다면 성도 여러분, 이 무너지는 세상 속에서 성도가 우리가 끝까지 붙들어야 할 참된 소망은 과연 무엇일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해 먼저 우리는 본문 속에 등장하는 잘못된 소망을 붙들었던 그들의, 잘못된 소망을 붙들었던 자들의 최후를 함께 살펴보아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본문을 보시게 되면 오늘 본문에는요, 바빌론의 멸망을 바라보며 땅을 치고 통곡하고 있는 두 부류의 사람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사람들은 땅의 왕들입니다. 이들은 바벨론과 짝하여 사치와 향락을 즐기던 세상의 권력자들이었습니다. 좋을 때는 서로 영원한 동반자라고 치켜 세우며 달콤한 쾌락을 함께 나누던 사이였습니다. 하지만 그 견고한 성이, 그 견고한 성처럼 보였던 바벨론이 불타오르는 결정적인 순간 그들은 어떻게 행동하고 있습니까? 10절을 한번 다시 보십시오. 그들은 그 고난을 무서워하여 멀리 서서 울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세상 관계의 비정한 실체 아닙니까? 이익이 될 때는 간이라도 빼줄 듯 함께 먹고 마셨지만 심판의 불길이 치솟자 불똥이 튈까 두려워 저 멀리 서서, 거리를 두고 멀리 서서 구경만 할 뿐입니다. 그들은 바빌론을 사랑한 것이 아니라 바벨론이 주는 이익을 사랑했기 때문입니다. 화이또다 화이또다 탄식하지만 그들이 자랑하던 권력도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는 아무런 힘도 쓰지 못하고 정말 일시간에 무너져 가고 있습니다. 두 번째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들은 땅의 상인들입니다. 이들은 바벨론의 사치를 이용해 막대한 부를 쌓아 올린 경제적인 실권자들입니다. 성경은 이들 역시 그때에 울고 애통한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눈물의 이유가 참 기가 막힙니다. 11절 말씀을 한번 보세요. 땅의 상인들이 그를 위하여 울고 애통하는 것은 다시 그 상품을 사는 자가 없음이라.
이들의 눈물은, 그들이 지금 울고 있는 것은 심판받은 영혼들을 향한 연민이 아닙니다. 내 물건을 사줄 큰 손이, 그러니까 그들이 팔고 있던 그 물품을 사줄 사람들이 사라진 것에 대한 아쉬움, 즉 철저히 계산적인 손해 때문에 흘리는 눈물입니다. 여러분, 더욱더 당황스러운 것은요, 12절부터 이어지는 그들의 상품 목록을 보세요. 금, 은, 보석, 비단, 각종 향료, 세상에서 가장 화려하다 하는 모든 것들이 여기 지금 망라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화려한 목록의 가장 끝에 무엇이 있는지 아십니까? 13절 끝부분을 주목해 보십시오. 종들과 사람의 영혼들이라. 이것이 바로 물질 만능주의의 끔찍한 결말입니다. 탐욕에 눈이 멀면 결국 사람을 인격적으로 보지 않고 이익을 위한 하나의 상품으로 취급하게 됩니다. 사람의 생명과 영혼까지 돈벌이의 수단으로 전락시키는 비참한 세상의 민낯, 이것이 바로 바벨론의 정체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모든 화려함의 끝은 과연 무엇입니까? 오늘 설교의 심장부인 14절의 말씀이 그 허무한 결말을 한 문장으로 선포하고 있습니다. 바벨론아, 네 영혼이 탐하던 과일이 네게서 떠났으며 맛있는 것들과 빛난 것들이 다 없어졌으니 사람들이 결코 이것들을 다시 보지 못하리라. 여기서 내 영혼이 탐하던 과일이란 원어적으로 보면 가을에 잘 익은 과일, 즉 이제 막 따서 한 입 베어 물려고 했던 가장 달콤한 순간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인생의 모든 것을 걸고 그 과일을 얻으려고 달려왔는데 그 달콤한 그 성취를 입에 물기 위해 지금까지 달려왔는데 손에 잡으려는 바로 그 순간, 연기처럼 사라져 버린 것입니다. 그리고 성경은 그 순간에 무섭게 선언하고 있습니다. 결코 이것을 다시 보지 못하리라. 이것이 하나님 없는 삶의 최종 성적표입니다. 잠시 있다가 없어질 안개와 같은 것들에 내 인생을, 자신의 인생을 걸었으나 남은 것은 텅 빈 손과 심판뿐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도 엄중하게 도전하고 있습니다. 당신은 지금 무엇을 소망하며 살아가고 계십니까? 혹시 우리도 바벨론의 왕들처럼, 상인들처럼 언젠가 무너질 세상의 성공을 위해 나의 영혼을 팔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일시간에 무너질 모래성 위에 내 인생을 쌓으며 그것이 영원할 것이라고 착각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세상 사람들은 바벨론에 무너질 때 모든 소망이 끊어졌다고 절망하며 통곡합니다. 그러나 우리 성도는 달라야만 합니다. 우리는 이 땅에 속한 자가 아니라 하늘에 속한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눈에 보이는 화려한 바벨론은 반드시 무너지지만 보이지 않는 거룩한 새 예루살렘, 우리 주님의 나라는 영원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흘려야 할 눈물은 팔지 못해 억울해하는 상인들의 이기적인 눈물이 아닙니다. 멸망해 가는 세상을 바라보며 가슴치며 중보하는 중보의 눈물이어야만 하며, 십자가의 길을 걷기 위해, 그 십자가의 길을 걷기 위해 흘리는 헌신의 눈물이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 그리고 남은 일평생 세상이 보여주는 화려한 상품 목록에 마음을 뺏기지 않기를 기도합니다. 성도 여러분, 그것은 결국 다 없어질 허무한 것들입니다. 바라옵기는 오늘 우리의 눈에 썩어질 세상의 정욕이 아니라 영원히 변치 않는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향해 활짝 열려지기를 소망합니다. 무너질 바벨론을 위해 우는 인생이 아니라 영원한 주님의 나라를 향해 그 나라를 위해 땀을 흘리며 그 안에서 세상이 줄 수 없는 참된 기쁨과 평안을 누리는 지혜롭고 복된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